여러분 유튜버 중에서 덕자라고는 다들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턱형이 씹새끼한테 탐 맞아가지고 <laughs> 그래서 진짜 그 섬노예 마냥 노동력 착취 당하다가 지금 와선 그런 것들이 알려지면서 덕자는 이제 그런 뭔가 동정론이나 이런 뭔가 포커스가 많이 쏠리다 보니까 그 다음에 이제 떡상했고, 턱형 같은 경우는 이제 점점 나락으로 가고 있는데, 근데 이 덕자 유튜브 채널을 나도 보고 있거든. 보고 있는데, 보고 있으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덕자가 보면 말이 되게 어눌해. 애가 되게 많이 어눌하거든. 그래서 선생님 안녕하세요 <laughs> 약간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야. 애가 그렇게 얘기하는데, 애가 좀 이렇게 뭐 특별한 게 아니라 거창한 게 아니라 그냥 뭐 자기 자신 자체를 캐릭터로 만들어서 이 컨텐츠를 하는 그런 애라서 뭐 이상한 요리도 만들고 막 이상한 대도 않는 춤도 추고 막 드래곤 춤도 추고 막 그렇게 하는데, 근데 그 덕자를 보고 있으면 드는 생각이 뭐냐면, 아, 그냥 되게 기분이 좋아. <laughs> 그냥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이런데 내가 보고 있으면 아유 그냥 웃음이 나오는 거 있잖아. 보고 있으면 그냥 웃음이 막 나오는 거 있잖아. 그래서 아유 쟤는 저렇게 어눌하고 그런데 애가 참 밝구나. 그래도 참 좋은 사람 만나야 될 텐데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 영상 자체를 보고 있으면 기분이 좋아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따지고 보면 먹방 유튜버들이 그 뒷광고 사태로 진짜 거진 다 많이 나락으로 갔잖아. 물론 그 중에서는 뭐 이제 다시 복귀해서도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내가 봤을 때 복귀를 해서 그래도 가장 성공적으로 복귀한 먹방 유튜버, 뒷광고 유튜버 중에 한 명이 찌양이거든, 찌양. 근데 찌양이 왜 그래도 데미지를 그래도 가장 덜 받을 수가 있었을까 생각해보면, 찌양도 보면 걔 먹는 거에 좀 기분이 좋아지는 게 있단 말이야. 애가 이거 좀 느릿느릿한데 좀 착한 것도 있고, 그리고 그 전에 뭔가 뒷광고에 대해서도 뭔가 이제 그 찌양의 사태를 잘 보다 보면 약간 면죄부를 줄 수 있는 요소들이 있거든, 찌양 같은 경우는. 그리고 결국에는 이제 똑같은 사건을 저질러도 그 사람의 행실에 따라 가지고 조금씩 달라지는 건데, 찌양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에서 약간 좀 이제 면죄부를 많이 받은 것들이지. 그런 것들이 이제 민심으로 작용을 하잖아. 근데 결국엔 가장 큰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그런 찌양 같은 애들로 방송 보다 보면 좀 약간 웃음이 나와. 기분이 좋아져. 그런 것들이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애들을 보게 되면 내 스스로 날 좀 반성하게 되는 것 같아. 그래서 저는 뭐 늘상 하는 얘기가, 우리 주어진 우리가 현실을 냉정하게 볼 필요는 있다 하거든. 그리고 항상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라고 하잖아. 왜? 부정적인 건 아무런 하등 쓸모가 없어. 근데 주어진 현실을 정말 냉정하게 볼 수 있을 때 나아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게 나의 생각이었는데, 근데 한편으로는 이제 덕자나 이런 애들 보면 걔네들은 그냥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laughs> 그냥 기분이 좋아지는데, 내 얘기는 항상 누군가를 불편하게 만들거든. 거진 누군가를 불편하게 만들어. 내가 말하는 내용들은 보통 사람들이 잘못 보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한 편이잖아. 그러면 그걸 불편하게 만든단 말이야. 예를 들어 남자들한테도 뭔가 일본 여자가 이상향이지만 그 국제결혼 통계 같은 것들을 내가 보여주잖아. 그래서 일본의 띠동갑으로 결혼한다는 게 야 그거 아니라고, 후생노동성 이게 <laughs> 기록 들어가, 야 그런 거 아니라고 얘기하고, 그리고 반대로 뭐 그런 것들, 일본 여자가 이게 동갑내기를 선호한다 이런 거부터 국제결혼에서 일본 여자가 한국 남자를 정말로 선호한다 하지만 이 얘기가 옛날부터 있었잖아. 거의 10년 전부터 그랬어. 근데 실제로 10년 전부터 국제결혼의 통계를 봤을 때 한국인 남자 일본 여자의 결혼 증가수에는, 결혼율에는 유의미한 증가가 없단 말이야. 이런 것들로 봤을 때 굉장히 이제 좀 이게 우리가 보기에 현실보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상이 굉장히 overshooting 되어 있는 거 아닌가, 짝사랑일 확률이 굉장히 높지 않은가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근데 그런 얘기를 하면 사람들이 되게 불편해하고 불편한 사람들이 분명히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좋아요를 보면 알 수 있거든. <laughs> 되게 좋아요를 보면 알 수 있단 말이야. 불편한 것들이지. 그러면 이제 나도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어차피 유튜버란 직업 자체가 그냥 따지고 보면 이제 조회수 하나로 그냥 먹고 사는 것들이 있는데, 그래도 나 같은 경우는 아까 말한 것처럼 뭔가 우리가 현실을 제대로 봤을 때 그때 우리 인생이 더 나아질 수 있다고, 결국엔 마지막에는 나아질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한편으로는 그런 거지. 덕자처럼 나도 그냥 보고 있으면 기분 좋은 컨텐츠를 할 수가 있잖아. 굳이 누군가의 기분을 잡치지 않더라도, 그지? <laughs> 그래서 그런 생각이 첫 번째로 들었고요. 그리고 또 그걸 떠나서 지금 와서는 이제 어떤 의미가 있냐라는 생각도 들어. 이제 와서는 어떤 의미. 그래서 바로 어제 얘기했던 것들도 이제 그런 뭔가 빼미 전사들에 대해서 내가 얘기를 했잖아. 이게 내용이 진짜 암담한 내용이란 말이야. 진짜 암담하단 말이야. 통계적으로 볼 때. 그러니까 보통 그게 좀 약간 다른 게 사실 그래. 여자들도 지금 와서 보면 나는 이게 말하잖아. 한국 남자들한테 얘기하다 보면 한국 여자들에 대한 그런 약간의 그런 뭔가 적개심은 가지고 있거든. 혐오라고 말하기엔 너무 거창한데 이기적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단 말이야. 지금 여론 자체가 있고. 근데 주어진 사실을 봤을 때 한국 남자가 지금 느끼고 있는 불합리성은 난 되게 인정할 수가 있거든. 왜 나도 그걸 겪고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근데 그 반대로 여자들도 똑같이 그걸 가지고 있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 오히려 여자들이 조금 더 강하다라는 느낌이 들 때가 있는 것들이지. 여기서는 내가 이해를 할 수가 없는 거야. 왜냐하면 우리한테는 내가 말할 수 있는 그런 합리성이란 게 있잖아. 우리가 합리성이란 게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불합리한 상황을 겪고 있다. 그런 것들이 어떤 것들인지에 대해서 이게 열거할 수가 있는데, 그럼 지금 여자들이 겪고 있는 불합리성은 과연 무엇인가라고 얘기했을 때 그런 것들이 내가 가진 상식선에선 이해가 안 되는 것들이 좀 많긴 많은데 여자들은 근데 실제로 그걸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거든. 그리고 그런 것들이 그 뭔가 이제 인터넷 봐도 그대로 나타나잖아. 굉장히 어마어마한 수치란 말이야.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여초 진짜 진성 강성 노조들부터 시작해가지고 네이트판까지만 해도 진짜 어마어마한 숫자야. 20대 40대 여자를 봤을 때 어마어마한 숫자란 말이야. 근데 그걸 떠나가지고 그 나머지 그래도 이제 절반의 멀쩡한 여자가 있다고 했을 때 그 절반의 여자가 다 얘네들을 싫어하는 게 아니란 말이야. 얘들의 생각이 어느 정도 다 동조를 하고 있거든 실제로. 그래서 나도 지금 내 주변에 만나는 여자들이 나름 다 이제 깨어있는 애들이라기보다는 뭐 다 잘 나가는 편이야. 근데 희한하게 좀 잘 나가는 애들이 많아. 직장이든 어디서든지 이제 건설적인 애들도 많고. 근데 그 건설적인 애들마저도 내가 말하는 그 피해의식들을 가지고 있어, 실제로. 그래서 뭐 우리 나이 또래 여성들이 피해의식을 가지고 있는 건 이해가 돼. 왜냐면 우리 나이 또래 여자들은 그 윗대 꼰대들한테 존나 당한 게 많거든 사실. 그런 게서 그게 이해가 되는데 이 밑에 애들도 어떻게 보면 그보다 더 강하게 남성이 더 강한 그런 혐오와 배척의 정신을 가지고 있는 것들이지. 약간의 차이는 있는 것 같아. 그게 뭐가 차이냐면, 그래서 나 같은 경우는 이제 똑같이 통계를 들고 오더라도 그걸 들고 오잖아. 지금 여론이 이만큼 개판인데 뭐 20대에서 40대 여자가 650만 명이라고 했을 때 뭐 이 쭉빵이 뭐 이제 160만에 뭐 여시가 뭐 80만 정도 되고 네이트판 합치면 무조건 이게 <laughs> 못해도 300만 이상이다. 근데 굳이 욕이 나오지 않더라도 건설적인 여자들도 분명히 많지. 건설적인 생각인 애들은 그런데 들어가지도 않아, 보지도 않는단 말이야. 알고 있어. 근데 그 건설적인 여자보다 압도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피해의식이란 걸 가지고 있고, 근데 이 문제는 이 피해의식이 발현되는 방식은 굉장히 다양하거든. 근데 결국에는 이 어떤 식으로 발현되든 되게 족같은 형식으로 발현이 된단 말이야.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내놔도 이런 것들이 발현되는 가장 보편적인 형식이거든. 근데 여러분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과 이제 결혼을 하게 되잖아. 그러면 진짜 그때는 여러분 인생이 망가지게 되는 것들이거든. 그게 어쩔 수가 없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 다수에 대한 나는 이제 그런 위험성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그래서 이런 것들을 들고 온 편이란 말이야. 그래서 족같은 얘기를 들고 가도 족같은 내용을 보는 게 아니라 그 반응을 보잖아. 나는 보통 항상 사람들의 반응을 보잖아. 내가 좋아하는 말이 people never lie라고, 사람들은 거짓말을 하지 않거든. 사람은 거짓말을 해도. 근데 그런 걸 들고 온다면 여자들 같은 경우는 약간 그런 것 같아. 되게 희한한 상황들만 하나씩만, 진짜 일어나기 힘든 상황만 하나씩만 들고 와도, 예를 들어 이제 N번방이라던가 있지. 그거 하나만으로도 남성들에 대한 적개심을 돌릴 수가 있는 것 같아. 내가 느끼기엔 그런 것 같아. 그리고 요즘에는 요 근래는 이제 그 PC방에서 그 산모녀 다 칼로 쑤신 애들 있잖아. 그런 애들 한 번 나오면 여자들 다 그런 얘기 하고 있더라고 실제로. 아우 씨, 남자 무서워서 못 만나겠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더라고. 실제로 봤을 때 그러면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또라이가 저지른 것보다, 그냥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남자 여자 차이란 말이야. 이거는 또라이들은 거진 남자인데, 보통 이게 우리 삶을 피곤하게 하는 이기적인 행동을 하는 사람들은 거진 또 여자거든. 그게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근데 이런 부분에서도 일단은 뭔가 좀 차이가 있긴 있는데, 결론적으로 내가 봤을 때 지금 좀 뭐 굉장히 암담한 상황이거든. 근데 문제는 이제 이런 암담한 상황을 내가 이런 사실 근거 팩트까지 들고 와서 말을 해서 여러분들의 인생에 <laughs> 나아질 게 과연 무엇이 있을까? 이쯤 되면 너무 너무 어두우니까. 그래서 결국에는 네오는 매트릭스에서 빨간 약을 먹고 현실에 realize를 했잖아. 근데 사실 파란 약을 먹어도 별일 없이 살았을 거거든, 그게. <laughs> 그럼 내가 말하고 싶은 게 이런 내용이야. 굳이 이런 암담한 내용들을 내가 얘기를 할 필요가 있을까? 한편으로는 그런 뭔가 강성 노조들이 무서운 것도 사실이고, 그지? 그래서 그런 것들도 무서운 것도 있고, 옮겨야 된다, 그런 것들이 여러 가지 있다 보니까, 지금 와서는 이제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 굳이 내가 또 이제 와서 누군가를 이렇게 불편하게 하는 그런 족같은 얘기를 계속 얘기, 내 딴에는 이제 현실에 눈을 떠야 된다, 제대로 봐야 된다는 얘기로 이거를 할 필요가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뭐 여튼 오늘은 그냥 덕자 한번 보고 있는데, 오늘 덕자 영상 보고 왔는데, 그냥 보면 있으면 되게 기분 좋아. 그냥 아야 선생님 <laughs> 그냥 별거 아닌데 기분 좋잖아 걔는. 그래서 하, 나도 이런 걸 해줘야 되나? 근데 뭐 내가 여러분들의 기분을 뭐 좋게 만들 수 있는 건 잘 없잖아, 그지? 뭐 내가 뭐 이쁜 것도 아니고 이제 젊은 것도 아니고 잘생긴 것도 아니잖아. 그러다 보면 그런 게 없다 보니까 나름 이제 뭐 현실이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근데 나는 이런 것들이 언젠가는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직면하게 됐을 때 여러분들이 인생이 똑같이 망가지더라도 어떤 사람은 모든 사람이 성공할 수는 없잖아. 그래도 여러분들이 현실을 직시하고 나서 망가지게 됐을 때 그때 여러분을 바라보는 것과 그런 것들을 모르고 망가졌을 때 그 차이는 난 크다 생각하거든. 그걸 모르게 되면 그냥 괴물이 되는 거란 말이야. 그런 것들이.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지금 와서는 그런 것들이 이제 또 이 무슨 의미가 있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늘은 그냥 이렇게 장황 주저리 주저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는 이런 내용이고요. 아마 당분간은 지금 내 마음 상태가 이러니까 내 기분이가 이러니까 아마 당분간은 좀 이게 좀 족같은 얘기보다는 좀 이제 담덤하게 볼 수 있는 얘기가 <laughs> 좀 올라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요. 다음엔 조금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